아니, 뭔 <laughs> 아, 까비. 까비. <laughs> 아니? 제 체력이 몇이야? 대체 임찬이 게모대, 개모대, 개모대. 아, 씨발 에 아이, fuck. 아, 이 팍. 피아래. 아, 이 아, 아이 피아래. 피아아개아아 예. 에이 가서 건져 나에. 와. 아 이겨나 보자 한 번. 소라 천직 찾아 <찾았네>, 내씨발 <laughs> 그냥 맞 a y a s o r 찾았네 야, 야 드릴 아, 소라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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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
<laughs> 새끼흐흐 쒸기 막 건드려버리는구만 <laughs> 기록 론 아, 처음 처음이야 이니드 2등 이런내 이런 자존심을 막 건드려버리는군 <laughs> 야호 됐다 올리갔다나까줌아 <멀리> <laughs> <laughs> 전국구 용팔이었던 나의 실력을 보여줄거야 뭐야 이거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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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잡았음? 어큰거 어. 어. 잡았네. 니가 1등이오 흐흐 <laughs> 니가 짱해라 에야 존나 큰 붕어 기생충도 와, 존나 연너. 크겠지 야 얼마나 신선해지더라도 15포인트냐? 오야 뭐냐 너아 이김? 같았구나, 그리나 어어 뭐야 그림이 너이 새끼 안되겠어 워 <laughs> <laughs> 뭐야 뭐야 뭘닦큰거야 <laughs> 이김 <웃음> 뭐야 그럼 뭐, 뭐가 잡고 뭐가 잡을때는 어차피 <laughs> <laughs> 지나가 오케이 가야겠다